1번 두 점 A와 B 사이의 거리가 5일 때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써있어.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이거 구하는 방식이 뭐냐면 여기 봐봐. 요 X좌표가 있고 X좌표가 있지. 한쪽에서 한쪽을 빼줘. 요렇게 빼줘서 제곱을 한번 할게요. 그 다음에 Y좌표를 이번에는 한쪽에서 한쪽을 요렇게 빼줘서 제곱을 해요. 그 다음에 루트를 요렇게 씌우면 그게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돼요. 그럼 그 거리가 5라 그랬으니까 얘는 는 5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얘 마이너스 4의 제곱이라서 16이 될 거고요. 얘는 a 플러스 2의 제곱이라서 a제곱 플러스 4, a 플러스 4가 있고요. 루트가 있어요. 그 다음에 5가 있고요. 그럼 양변을 제곱을 해줄게. 제곱을 해주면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20이 될 거고요. 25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건 양수 a가 궁금하대. 그럼 한쪽으로 넘길게. A제곱 플러스 4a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되겠지. A 구하고 싶어. 뭐 하고 싶을까요? 그치, 인수분해 할 거예요. A, A, 5, 마이너스 1 하면은 A가 마이너스 5 또는 1 이렇게 나올 거예요.
5일.
근데 양수 A래 1이 답이 되겠지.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어떠한 점이 x1, y1이에요. 어떠한 점이 x2, y2예요. 그러면 한쪽에서 한쪽을 빼줘. 그 다음에 제곱을 시켜. 그 다음에 한쪽에서 한쪽을 빼줘. 그 다음 제곱을 시켜. 쫙 루트를 씌우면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야. 알겠죠? 2번 두 점 A와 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의 좌표를 구해달래. 자, 봐봐. X축 위에 있다? X축 위에 있다는 거는 요렇게 위에 올라와 있다는 거지. 그럼 얘는 몇 콤마 몇일까?
P,0.
그치? P, 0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자, 요거와 요거와의 거리가 요거와 요거와의 거리 같은 거리에 있대. 이해됐어? 그러면 자, 우리는 A 5,2랑 P P, 0이랑 B 0,3이랑 P P, 0 얘네들의 거리를 구해줄 거야. 얘 거리 구할게요. 얘는 P-5의 제곱 플러스 0-2의 제곱에다 루트를 씌웠어요. 그 다음 아래 거 P-0의 제곱 플러스 0-3의 제곱 루트를 씌웠어요. 이 두 개가 같대. 그러면 같다고 했으니까 제곱을 해서 루트를 이렇게 떼줄게요. 떼주면서 이제 전개할게. P의 제곱 마이너스 10p 플러스 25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p의 제곱 플러스 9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양쪽에 p의 제곱을 없앴어요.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 되겠지.
맞다.
그럼 얘는 p는 2가 될 거고 점의 좌표 p는 2,0이 답이 돼요.
자, 3번. 좌표 평면 위에 점 A가 있고 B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2대 3 내분하는 점 P를 찾아달래. 내분한다는 거는 자, 좌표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어. 그러면 요거를 2대 3 요렇게 하면 여기에 P가 있다라는 게 내분점 P야. 안에 있다고. A랑 B 안쪽에 있는 게 내분점이라 그래. 그 다음 외분점 같은 경우는 A랑 B가 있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근데 요거 2대 3 외분했대. 이건 어떻게 표현하냐면 여기에 P가 있어. 그러면 2대 3 이렇게 밖에서 들어오는 거를 외분점이라고 해. 이해갔어? 내분점은 안에 있고요. 외분점은 밖에 있어요. 그래서 공식 한번 쓸게. 자, 공식 한번 갈게요. 1번 풀면서 공식 해줄게. 자, 1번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 P래. 내분점은 자, 둘이 더해가지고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 곱하기 요거를 하세요. 뒤에 거 먼저 곱했어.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를 하세요.
14.
그럼 마이너스 9가 되겠지. 이게 x좌표야. 그 다음에 뒤에 y좌표 똑같이 두 개 더해줘.
5.
그 다음에 똑같이 얘랑 뒤에 거 얘를 먼저 곱해주세요. 그럼 여기가 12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랑 얘를 곱해주세요. 그럼 더하기 3이 되겠지. 됐어? 그럼 이렇게 돼서 얘는 1,3이 답이 돼요.
1,3.
이해됐지? 이게 내분.
아, 그렇죠.
더하고 바닥은 위에는 x자로 곱해서 더해주면 돼요. 그 다음 외분 할게요. 외분. 2번 풀게. 2대 3으로 외분했어. 외분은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빼줘. 빼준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똑같이 곱해요. 그러면 14겠지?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하는데 이번엔 더하는 게 아니라 빼줄 거예요. 그러면 얘가 플러스 9가 되겠지? 이해갔어? 됐어? 그럼 그 다음에 이쪽도 빼줘.
안 하네요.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곱하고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랑 빼줘. 이렇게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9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외분. 그 다음 3번은 중점을 구해달래. 중점은 자 봐봐. A랑 B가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대. 중점, 중심을 구하라는 소리거든.
네.
그러면 그치 1대 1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중점 M일 거야.
네, M.
그럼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2분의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그냥 더해주면 돼요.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3 플러스 7, 그 다음에 2분의 뒤에 것도 똑같이 이렇게 더해주면 돼요.
4.
1 플러스 6 이렇게. 얘는 답이 2, 2분의 7 이렇게 답이
2분의 7.
왜 주성이야?
나와요. 그래가지고 자 봐봐.
자, 내분점 볼게. 내분점은 우선은 얘네를 더해주세요. 얘네를 더해주고 X자로 곱해가지고 더해주면 돼. 그 다음에 외분점 얘네를 빼주세요. 얘네 X자로 곱해가지고 빼주면 돼. 그 다음에 중점. 중점은 2분의 위에 더해주세요. 이게 공식이야. 4번 두 점 A, B에 대해서 선분 AB를 2대 1로 내분한 점을 P라 그랬대. 그 다음에 1대 2로 외분한 점을 Q라 그랬대. 그랬을 때 PQ의 중점 M을 구해달래. 그럼 P부터 구할게. 자, P 먼저 구해주면 P는 2대 1로 내분하니까 얘는 더할까요? 뺄까요?
더하죠.
더할 거예요. 그러면 바닥이 3, 여기도 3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요 앞에 거랑 여기 거랑 이렇게 곱해. 그러면 여기가 8이 되겠지? 그 다음 더하기를 할게요. 그 다음 뒤에 거랑 요거랑 곱하니까 1 이렇게 되겠죠?
1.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세요. 그러면 8이 될 거고요. 더할 거고요. 얘랑 얘랑 곱하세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요, P는 3,2가 될 거예요. 됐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1대2 외분한대요. 외분은 더할까요? 뺄까요? 그치, 빼요. 그러면 Q는 바닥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깔아 놓을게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할게요. 그럼 4가 될 거고요. 얘랑 얘랑 곱할게요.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예요. 됐어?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할게요. 그러면 얘가 4가 될 거고요. 얘랑 얘를 곱하면 빼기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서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중점 M을 구하라 그랬는데 중점 M은 바닥이 몇 분의? 2분의 이렇게 가겠지. 1대 1이니까. 그럼 둘 다 2분의 이렇게 붙여놓고 얘랑 얘를 더할 거예요. 그럼 3-2 쓰고 2-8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M은 2분의 1, 마이너스 3 이렇게 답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외분 한번 해주고 내분 한번 해주고 중점 한번 구해주고 이렇게 차근차근 구하면 돼요. 5번 세점 A, B, C가 있어요. 1번 볼게. BC의 중점을 구해달래. 중점 바닥에 뭐라고 쓸까요?
2.
그치, 2분의. 그럼 BC니까 요거랑 요거니까 1 플러스 7 쓰고 마이너스 4 플러스 2 이렇게 쓰면은 얘는요 4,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자, AM을 2대 1로 내분했대. A가 지금 마이너스 2, 8이 되고요. M은 4, 마이너스 1이야. 이거를 2대 1로 내분했대요. 그럼 바닥이 그치, 3분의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겠지? 그럼 8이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옆에 3분의 얘랑 얘랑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할 거예요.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의 값은 2,2가 돼요. 근데 지금 보면 뭐를 했냐면 삼각형이 있었다? 근데 삼각형이 있었는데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이거의 중점 요렇게 나눠서 여기와 여기가 같대. 이게 M이었다? 근데 여기가 A야. 근데 얘를 3대 2로 요렇게 한 점이 G래. 얘들아, 이거 우리 배웠어. G는 이거 뭐라 그래?
이게 뭐지?
그치, 무게중심이라 그래. 그래서 사실은 무게중심 공식이 따로 있다. 무게중심 공식은 어떻게 쓰냐면, 자, 3분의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무게중심이야.
예. 안 하네.
아까 중점은 2분의 그냥 위에 더했어. 무게중심은 3분의 위에 더해주면 돼. 그래가지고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1 더하기 7, 그 다음에 얘가 3분의 8 마이너스 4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얘도 2,2가 나와요. 그래서 차근차근 풀면은 이런 방식으로 무게중심을 찾아요. 근데 우리 한 번에 하고 싶어? 한 번에 하고 싶으면 바로 이렇게 쉽게 이렇게 해도 돼요. 4번 두 점 A, B를 잇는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 P에 대해서 요거일 때 점 P의 좌표를 구해달래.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있고 1, 2, 3 여기에 B가 요렇게 있어요. 얘가 연장선이라 그랬으니까 뭐 요런 식으로 있었겠지. 근데 요거 위에 P가 있는데 어디 있는지 나도 몰라. 그랬을 때 P를 구해달래. 자, 이거 봤을 때 나는 요렇게 쓰고 싶어. AP 대 BP는 얘가 3대 5가 돼요. 이거 내항, 외항 하면은 요게 돼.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볼게. 자, AP는 3을 가져가고요. BP는 5를 가져갈 거예요. 근데 연장선 위에 있기 때문에 P는 AB 밖에 있을 거야. 그러면 자, A에서 P까지 가는 거리가 더 짧아. 그럼 P를 여기다 한번 올려줄게요. 그러면 하나, 둘, 셋을 갔어. 그 다음 다섯을 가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3대 5가 맞춰졌지. 그래서 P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 이제 요걸 설명을 할 건데 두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어. 자, P와 P를 나는 A, B라고 할게. 그 다음에 B가 3, 마이너스 4가 있어요. 얘를 내분했어요. 내분을 3대 2로 내분한 게 A가 될 수 있어요.
아, 근데 이거 어디?
이해됐어?
3대 2로 내분했어요. 안에서 내분했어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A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B가 3, 마이너스 4를 자, 이번에는 3대 5로 지금 외분했어요. 그랬을 때 얘는 외분점이 P가 될 거야. 이런 공식을 둘 중에 하나만 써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내분이 쉬우니까 응, 여기서는 해석이 두 가지로 가능해.
아, 두 가지가 나온 거예요?
풀이 자체가 두 가지가 되는데 내분이 쉬우니까 내분으로 한번 가볼게. 내분으로 한번 가보면 자, 3대 2라 그랬으니까 바닥은 5가 될 거야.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를 할게요. 그럼 9가 되겠죠? 그 다음 얘 곱하기 얘를 하면은 플러스 2a가 되겠죠? 그 다음에 5분의 이번에는 얘 곱하기 얘를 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12가 되죠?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를 하면 플러스 2b가 될 건데 얘가 a가 됐대. 그럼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되겠지. A 여기 써있으니까. 이해갔어요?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P의 좌표라서 A랑 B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와 얘가 같대. 그러면 9 플러스 2a가 마이너스 5라는 소리지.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a가 마이너스 7이 나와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같다고 놓으면 마이너스 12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10 요렇게 하니까 b가 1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b의 좌표가 마이너스 7,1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외분 한번 볼게. 외분은 요렇게 빼라 그랬지. 빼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를 하면 9가 될 거예요. 그 다음 얘 곱하기 얘를 하면 빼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얘 곱하기 얘를 하면 마이너스 12가 될 거고요. 얘 곱하기 얘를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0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얘 계산하면은 지금 얘도 마이너스 7,1이 나와요. 푸는 거는 어떻게 풀든 위에 걸로 풀든 아래 걸로 풀든 편한 걸로 풀면 돼. 근데 지금 요 문제 만났어. 요렇게 생긴 거 만났어. 그럼 내항 외항으로 요렇게 비례 한번 찾아주세요. 비례 찾고 그림 한번 꼭 그려야 돼. 그림 한번 꼭 그려주고 그림 그렸으면은 이제 식 두 개 빼서 너네가 하고 싶은 걸로 문제 풀면 돼.